자, 이쪽 폐건물이 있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폐건물? 뭐지 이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좀 착륙해서 한번 가볼까요? 지금은 아무도 없는 건가? 어, 주변 삭막하죠. 이 행성이 어, 전초기지도 있고 어, 꽤나 괜찮아 보였는데 이쪽 지역은 좀 삭막합니다. 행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오! 어? 에 뭐야? 어? 잠깐 보이, 잠, 잠깐 무기 들고 갈게요. 어, 뭐야 이게? 어, 뭐 에, 에어리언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주변 뭔가 쌀벌하죠. 문이 다 부서져 있습니다. 게다가 어, 뭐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데 이러면. 오, 오. 자, 일단 이 파손된 기계를 먼저 좀 챙겨 가볼까요? phase 냉매 세타. 그 레이저 냉각 시간이 어, 현저하게 감소된다 하죠. 이건 삼 단계 등급인 거 보니까 꽤나 높은 등급인 것 같습니다. 아, 난리도 아니구만 이거. 이곳이 왜 폐허인지 좀 알 수 있게 됐죠. 말 그대로 뭐 아무도 없는 폐허가 된 이유는 어, 요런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요런 상태라서 무슨 공격을 당한 건지 아니면 어, 아니면 그 버려진 곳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 무언가에 의해서. 어, 뭐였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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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깜짝아. 오, 에어리언 아니야 이거? 분석 좀 해볼까요? 분석도 안 돼? 뭔지 알 수가 없어 이거? 쟤 나 공격했다고 지금. 아, 왜 갑자기 에어리언이 되고 있어 이거. 자, 마치 세상에 난 상처 같다. 선홍빛의 자, 가장자리가 너덜너덜한 것이 마치 한때 살아있다가 갈갈이 찢긴 무언가 같다. 나는 물러나 있어야 했다. 내가 이 행성의 공기맛을 느꼈던가? 죽은 것인가? 내가 손을 대자 표면은 축축하고 유연하다 하죠. 야, 이 주변에 붙어있는 것들이 다 뭔가 살아있는 것들인가 보네. 데이터 로그 분석한다. 한번 보, 봐보죠.
암호화된 무언가를 발견했다고. 자, 새로운 기술을 발견했고요. 방사선 편향기 세타. 자, 방사선 피해 보호를 제공한다고 하죠. 야, 이거 언제, 언제 만들어 이런 거. <laughs> 자, 일단 새로운 기술을 어, 알게 됐고요. 저거, 아, 나 빨리 나가야겠다. 뭔가 사이버 등골이 좀 오싹하네. 어. 자, 일단 폐허는 빠르게 지나가 보죠. 자, 저장해놓고 갈까요? 이거. 오케이. 이 위치를 나중에 기억할 수 있도록 저장해놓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못 있겠다. <laughs> 자, 일단 가보죠. 자, 계속 가볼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